이 네 가지 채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즙입니다. 요즘 연구에 따르면 우리 인체에 정말 이익이 되고 인체를 회복할 수 있는 영양은 채소의 섬유질 속에 깊숙한 곳에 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는데요. 이 깊숙한 곳에 있는 것을 우리가 가장 효과적으로 축출해내기 위해서는 신선한 채소를 직접 착즙해서 먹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될 때 올바른 방법으로 신선한 채소를 착즙해서 먹을 때 최대한 많은 영양을 축출할 수가 있고, 또 우리가 즙으로 먹을 때 가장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즙을 먹을 때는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식사를 할 때 즙을 같이 먹게 된다면 소화에 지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공복에 먹어야 됩니다. 그래서 드시는 방법은 식사하기 1시간 전에, 양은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은 200cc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. 즙을 만드는 방법은 당근은 160g, 비트는 40g, 오이는 100g, 그리고 밤미나리는 60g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점은 물 미나리를 쓰시면 안 됩니다. 물 미나리는 기생충의 숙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. 물 미나리와 밤 미나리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, 물 미나리는 잎은 짧고 줄기가 길어요. 하지만 밤 미나리는 잎과 줄기의 길이가 비슷합니다. 이 즙을 먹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자신의 소화 기능을 점검하시고 먹어야 됩니다.